이곳은 마포구 공덕에 있는 Casual Dining Wine Bar 비닐하우스입니다. 미스앤루이스의 자회사인 desi_architects에서 디자인한 프로젝트인데요. 육 년 전 문래동에 오픈한 비닐하우스의 자녀와 같은 공간입니다. 도심 속 오아시스라는 키워드를 문래동 비닐하우스와는 조금 다른 스케일로 풀어냈습니다. 공덕에 남아있는 마지막 개량 한옥촌의 가옥을 리모델링한 프로젝트인데요. 미스앤루이스의 첫 보금자리였던 공간이라 저에게도 의미 있는 공간입니다. 문래동 비닐하우스에 사용된 많은 디자인 제스처가 공덕에 자리 잡은 비닐하우스에서도 반복되고 발전되었는데요. 전면에 보이는 파사드에 사용된 금속과 폴리카보네이트가 그렇습니다. 개량 한옥에서 느낄 수 있는 시간의 흔적과 현대적인 재료가 만나 공간의 생기를 더해주네요. 적색으로 도색된 금속 파이프 및 철판으로 제작된 의자와 아래의 바닥에 매립된 레일로 이동 가능한 모듈형 금속 제작 테이블이 오래된 가옥의 느낌과 대비되게 레이아웃되어 있습니다. 바의 디자인 또한 금속 파이프와 시그니처 컬러인 노란색으로 도색되어 있는 철판으로 제작되어 있는데요. 도심 속 오아시스라는 주제에 맞게 바 하단의 틈새에서 식물이 자라고 있습니다. 외부가 유일하게 보이는 창가 쪽에는 조경이 계획되어 있는데요. 도심 속에서 잠깐의 시각적 휴식을 즐길 수 있는 계획이네요. 한자리가 아쉬운 좁은 공간이지만 이러한 공간적 여유가 특별한 경험을 주죠. 이번 프로젝트의 플라워 디렝틱은 하우스오브플레르에서 작업해 주셨습니다. 비닐하우스는 이제 문래동에 이어 공덕에도 있으니까요. 많이 이용해봐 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